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육 장을 가리켜 다락방 강화라고 합니다. 굉장히 긴 설교죠. 요한복음은 사실 비유나 또 설교가 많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이적을 중심으로 사인이라고 하죠. 예수님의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에피소드들로 계속 진행이 되어 왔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육 장, 아니 십칠 장까지 예수님의 매우 긴 설교가 있습니다. 십육 장까지를 다락방 강화라고 하고요. 십칠 장을 이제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이제 부르죠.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갑자기 긴 설교를 하셨는가? 여러분, 이 장소가 지금 어디입니까? 예수님이 설교하신 이 자리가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셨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자리는 바로 유월절 만찬을 하고 있는 다락방, 그래서 다락방 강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를 떠나겠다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동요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먼저 천국의 소망을 보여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은 내 아버지 집에 처소를 마련하고 가, 마련하러 가는 것이다. 바로 천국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또 우리가 계속 살펴봤습니다만 보혜사 성령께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서는 너희에게 나의 평안을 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했고 불안하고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에도 이러한 불안과 근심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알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 불안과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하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려야 하는 사람인 줄 알지만, 그러나 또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동요하고 어수선해지고 사순절이지만 예수님에게 집중하기보다 다른 것에 더 분주한 것이 여러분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다락방 강화의 맨 마지막 부분인데 예수님께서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담대하게 세워주셨듯이 오늘 불안한 우리의 마음도 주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견고하고 담대함으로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십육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육 절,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계속해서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 여러분 조금 있으면이 언제를 말하는 걸까요? 언제를 말합니까? 지금 제자들은 몰라요. 이게 뭘 말하는지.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 제자들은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어떻게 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거니까. 부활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패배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희생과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는 복음이 있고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알지 못했어요. 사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나 귀가 닫혀 있으니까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부터 바로 이 십자가와 부활을 말씀하셨어요. 한번 보실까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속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제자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결과니까 알고 있지만 제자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구 절, 오늘 본문 십구 절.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얘기했죠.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근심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절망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났구나. 오히려 우리까지 위험에 처했구나. 그러나 세상은 그 십자가 앞에서 기뻐한다고 그랬어요. 대제사장과 그 일당들은 그동안 그렇게 성가시게 굴던 이 예수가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니까 이제 끝이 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다시 모든 것이 자기들의 중심으로 흘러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의 근심과 두려움이 오히려 기쁨으로 바뀌게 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제자들의 그리고 우리들의 기쁨의 원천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잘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계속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이십일 절 한번 보세요. 여자의 해산의 비유인데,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음의 고통과 두려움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의 탄생, 그래서 이전 근심과 걱정을 다 덮고도 남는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언제 이 기쁨을 누리게 됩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부터 한번 보세요. 디베랴 바닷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제자들은 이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제자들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기뻤습니다. 지금 두려워서 떨고 도망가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너무나 기뻤다. 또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도 이 표현이 나와요. 제자들이 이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부터 한번 볼게요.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에서 나가사 앞까지 나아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는 그들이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절망했지만, 그러나 이제 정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고 그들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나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할렐루야. 승천하신 예수님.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보혜사 성령을 보낼 거니까 너희가 이제 모여서 기도하라고 했을 때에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할 때에 마침내 오순절 성령의 강림이 일어나서 그들은 기쁨이 충만한 상태에서 복음을 들고 예루살렘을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가 기쁨으로 사역을 감당했던 그러한 모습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을 깨닫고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는 사람은 삶의 어떤 상황, 어떤 순간 가운데서도 큰 기쁨으로 충만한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곧 부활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어지럽고 또 우리의 근심과 걱정이 켜켜이 쌓여져 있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그 제자들이 큰 기쁨으로 그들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듯이 오늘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하여 진정한 기쁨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을 잘 비교해 보면요, 아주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 한번 먼저 보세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너희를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자, 이십사 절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병행구절이죠. 주님이, 주님의 부활이 주는 기쁨과 기도의 응답이 주는 기쁨이 병행하고 있어요. 서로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같이 읽도록 하죠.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을 뿐이죠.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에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무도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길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왜 그러므로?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 근거가 뭐예요? 그러므로 앞에 있는데 십사 절 십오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바로 이 대제사장 때문입니다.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자기 자신을 속죄 제물로 내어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았기에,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없기에 바로 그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셔서 우리에게 큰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라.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보좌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막힌 담을 열어주신 그 주님. 그래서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할 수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두가 긴장하고 근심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우리는 이 기쁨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염려와 걱정을 하는 것은 당연해요.
지금 지난 한 주간 동안도 뉴욕뿐만이 아니라 미국 전역에 바이러스 확진자가 계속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상한 때에 우리는 합리적인 대안을 마련하고 또 정부 시책에 협력하고 또 서로 조심하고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나 근심과 염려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하면서 바로 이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손해가 되겠습니까? 주님을 보지 못하고 두려워해서만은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를 잊고 수수방관하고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사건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있었던 한 사건이 아닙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이고, 오늘도 그 십자가와 그 부활을 의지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담대할 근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결론을 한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힘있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요, 걱정과 근심이 끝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도 그렇고 믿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환난을 당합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당하는 환난도 있고 또 공동체가 당하는 환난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전 지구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당하는 환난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두 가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두 가지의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의 평안이죠. 주님의 평안. 또 다른 한 가지는 담대함의 축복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평안을 누리도록. 여러분, 기독교의 평안은 환난이 없는 평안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평안은 환난을 이기는 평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우리가 이 주 전에 나눈 말씀인데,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의 평안, 예수님이 누리셨던 예수님의 평안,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동안에 그 평안을 잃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또 대제사장과 모든 힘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 위하여 혈안이 있는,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또 빌라도의 재판정 앞에서도 예수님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떨지 않으셨습니다. 평안 가운데 그 길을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었습니다. 그 평안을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너희에게 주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평안은 어떤 고난과 환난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고난을 이기는 최고의 비결은 바로 주님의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배신을 당할 때에도, 다툼과 분쟁으로 정말 우리의 마음이 온통 찢어져 있을 때에도, 분노가 일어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사람들이 근심하고 두려워할 때에도 바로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맛본다면 우리가 넉넉히 이 어려운 시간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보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고난의 절정인 십자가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음조차도 예수님을 가두지 못했습니다. 죽음조차도 그의 백성인 우리를 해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넉넉한 하나님의 사랑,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정말 다 암송했으면 좋겠고요. 이 시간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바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축복, 또 담대함의 축복을 우리 모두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은 서커스를 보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옛날 서커스에 보면 정말 놀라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뭐 많은 일들이 다 놀라운 장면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특히 어떤 링, 이렇게 커다란 철사 링이 있고요. 거기에 불을 붙여놨어요. 기억나시죠? 그러면 거기에 개가 뛰어서 들어가고 동물들이 막 뛰어가는데 나중에는 사자도 뛰어 들어가요. 사자도. 불 속에. 여러분, 이 털이 있는 짐승들은 불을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뭐 그렇겠죠. 예, 틀에 불이 붙으면 어, 금방 다 태워지니까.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털 달린 동물들이 저 불 속으로 뛰어들 수 있을까? 여러분, 그것은 훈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래요. 본능이 그 불을 두려워하게 하고 본능이 저지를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물들이 그 속에 뛰어들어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자기를 조련하는 그 주인, 조련사를 깊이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그 조련사의 눈동자를 보면서 뛴다고 그래요. 믿음과 신뢰가 있을 때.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은 본능이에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우리가 그 가운데서 평안을 누리고 그 가운데서 담대할 수 있을까요? 바로 주님의 눈동자를 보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지금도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바이러스만 묵상하고 뉴스만 보고 또 세상 사람들, 뉴스라는 것은 가장 사실 심한 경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평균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거기에 빠져 있으면요, 우리의 마음은 중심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바른 대처가 필요하고 또 바른 책임감 있는 자세를 취해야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고 담대함을 누리는 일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기도할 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은 가장 큰 변화와 능력 가운데 하나가 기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이 중요한 이 절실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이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니까 우리의 삶에 중요했던 것, 너무나 관심을 가졌던 것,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스탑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은 진짜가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다 스탑될 수밖에 없는 것, 어떤 면에서 그걸 예행 연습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는 이 현대 문명은 바로 바이러스 하나에 이렇게 취약하고 이렇게 멈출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비하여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참 평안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히 또 이렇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대신 앞장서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을 비롯해서 모든 방역 당국, 모든 사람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또 특별히 우리 정기동 집사님 또 병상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빨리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